Hello!
안녕하세요.
Welcome 제롬 House. Come in. 제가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나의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줄까 아니면 살짝 정리된 꾸밈 있는 모습을 보여줄까 하다가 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자 하고서 모든 걸 내려놨습니다. 그래서 입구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laughs> 근데 뭔가 꾸며지는 거는 너무 옛날 방식이니까 그리고 내추럴함으로.
<laughs> 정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내추럴함으로. 네.
우선은 여기는 저의 신발장인데
네. 아, 실제로 다 신는 거예요?
그럼요, 다 신죠. 그 중에서도 제가 여기서 아끼는 신발이 이 밖에 있거든요. 바로 이 두 가지.
네, 어떤 거 제일 좋아하세요?
두 가지. 우선 저는 black and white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미국식 발음으로 하면은 black and white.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되게 안 신게 되더라고요. 근데 비싸서 좋아해요. 클럽 갈 때 절대 못 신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홍콩 편집샵에서 산 건데 여기가 벨벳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가죽이에요.
어머.
그리고 벨벳 맞나?
벨벳 영어 발음 어떻게 될까요? 아. 네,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적당한 굽도 있고 착화감도 되게 좋고 어떤 코디에도 무난하게 어울려가지고 그런 신발이에요.
네. 굽이 되게 높아서 깔창 같은 거 안 깔아도 되겠어요.
그렇죠.
네네.
오케이. 어쨌든 간에 이제 안에 들어와서 저희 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있었네요. 네. 아,
여기를 들어오시면은 되게 제가 좋아하는 공간이에요. 바로 거실.
우와. 되게 모델하우스 같아요.
제가 모델하우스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잡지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조금 많이 참고를 하면서 어떻게 해야 내가 제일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될까 고심하면서 꾸며놓은 그런 공간입니다.
약간 좀 인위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네.
경비원.
<laughs>
실제로 제가 가장 좋아하고 좀 포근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그렇게 연출을 한 공간이고, 그 중에서도 또 이 식물을 제가 고심해서 들여온 거거든요.
오, 예뻐요.
근데 요즘 좀 아파요.
힘이 좀 없어 보이긴 하네요.
원래는 얘가 좀 빳빳하게 이렇게 자라야 되는데 되게 푸들처럼 부드러워가지고 이제 영양제도 꽂고 물도 주고 햇빛도 더 보여줘야 되는 그런 아이죠.
얘 이름이 있어요?
지금 지어주실래요?
부들부들 어때요? 애가 좀 부들부들해 보여가지고.
그래, 약간 좀 다르게 푸들푸들로 합시다.
네. 푸들푸들 약간 귀여운 느낌 살려가지고.
푸들이.
근데 물 좀 주셔야 될 것 같아.
아까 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저는 하얀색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블라인드도 다 무조건 하얀색으로. 사실 제가 오늘 촬영을 한다고 해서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네.
원래는 제가 침대도 좀 바꾸고 싶고 조명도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아, 그걸 다 바꾸고 보여드려야 되나? 했지만 어쨌든 있는 그대로, 지금 이건 내가 살고 있는 그대로니까.
이 집을 고르시는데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었나요?
깔끔하냐, 신축이라서 여기가 되게 깔끔하고 편하더라고요. 저는 무엇보다 조금 깔끔한 거를 추구하다 보니까 신축 아파트로 이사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을 소개를 해주실 건데 약간 오늘 컨셉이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잖아요.
네.
하는 데 있어서 <laughs> 제롬님이 잠에서 일어나가지고 평상시에 어떤 루틴으로 움직이는지 그냥 그렇죠.
저희 자체가 인위적이지 않나요? <laughs> 일상 데일리 루틴처럼 그렇게 해보자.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주시는 건 어떨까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정말 일어나는 그대로 안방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네.
아, 인위적인 거 빼라 했죠.
<laughs> 방금 컴온 너무 짜여진 것 같았어요.
들어오세요. 코는 왜 찍죠?
요즘 좀 추우신가 봐요. 환절기라.
사람이잖아.
그래도 셀럽이시니까 이런 거 안 틀 줄 알았죠.
그리고 저는 이거 좋아요. 발 한쪽 이렇게 내놓고 한쪽은 덮고 있고, 그 다음에 얘를 늘 이렇게 껴안으면서 이렇게 자요.
외로움을 좀 많이 타시는 성격 같네요.
자고 일어나는 대로 하라면서 말을 되게 많이 시키시네요.
<laughs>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일은 핸드폰 하기. 일어나서 밀린 연락, 인스타그램, 그리고 기사 이런 걸 다 보고, 제가 옛날부터 꼭 하던 게 무조건 일어나자마자 이불은 꼭 정리해요. 왜냐면 그래야 다시 돌아왔을 때 아, 뭔가 내가 좀 편안한 곳에서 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귀찮더라도 꼭 먼저 하는 편.
그건 제가 배울 점이긴 하네요. 근데 되게 여기 화장품 되게 많네요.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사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공간들도 다 화장품들로 채워져 있는데, 아무래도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브랜드에서 선물도 주시고 광고 이런 거 할 때 테스트도 보고, 그리고 또 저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하나씩 이렇게 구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쌓이게 되더라고요.
아, 이 누구예요?
몇 년 전에 나.
아, 맞아요?
네, 이거는 제 친구가 선물로 저를 그려준 건데 제가 실제로 찍은 사진이거든요.
네. 되게 미화됐어요, 좀.
그거를
네.
미치셨어요?
<laughs> 아니요.
이건 저만의 좀 부끄러운 내용인데, 침대를 바꾸고 싶다 했잖아요.
네.
그 이유가 우선은 되게 오래 써가지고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아, 침대 되게 바꿔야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근데 침대 보러 갈 시간이 좀 애매해서 아직까지.
책도 읽으시나 봐요.
아, 이거 책 아니고 이거 티예요, 티.
네. 아, 아,
그냥 박스. 네, 그러면은 이제 저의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에는 욕실이 두 개인데 사실 제가 제일 자주 쓰는 곳은 이 안방 욕실이거든요.
네. 음,
저는 여기에서 먼저 이렇게 양치를 제일 먼저 하고 바로 세수 이렇게 확. 그 다음에 제가 샤워하는 공간인데 여기에도 되게 다양한 제품이 있거든요.
오, 네.
근데 저는 약간 좀 특이한 게 샴푸를 두 개 써요.
두 개를요?
네, 이거는 좀 탈모 예방, 두피를 생각해서 먼저 1차로 에벌 샴푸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향을 위해서. 이게 향이 좀 좋더라고요.
어,
사실 욕실은 별거 없어요. 그치만 좀 다르다는 거는 일반적인 30대 남자의 집보다는 조금 욕실도 깔끔하게 해놓고 산다는 거. 그리고 무조건 변기 닦고. 오늘은 안 닦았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욕실에서 일을 다 보고 뭐 씻을 거 다 씻고 한 다음에 넘어가는 곳이 바로 여기 주방이거든요.
주방이요? 네.
사람이 자고 일어나서 제일 먼저 섭취하는 게 되게 흡수율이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을 먹는데 아침에는 정수.
음, 미지근한 물이요? 어,
왜냐면 아침에 바로 찬 물이 들어오면은 몸에 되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몰랐어요. 저 맨날 찬물만 먹거든요.
어쩐지.
저는 또 영양제를 되게 되게 챙기는데 제가 30대거든요.
네. 되게 20대 같아요.
그쵸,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우리 부모님께도 고맙지만 사실 뷰티는 진짜 이 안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저만의 비법은 저는 콜라겐하고 수분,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꼭 챙겨 먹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것들을 제가 꼭 챙겨 먹는 네, 저만의 루틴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 비비랩 저분자 콜라겐, 그 다음에 이 세노비스 히알루론산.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미국으로 장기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꼭 쟁여놨어요. 왜냐면 미국 갈 때도 꼭 챙겨야 되니까. 이거 유명한 거 아시죠?
네, 이거 SNS에서 본 것 같아요.
주변에 드시는 분들 한 번씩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쟁여야 된다? 왜냐면은 30, 30 해가지고 더블 기획으로 총 두 달치.
1+1이네요.
우리 그런 것도 좋아하잖아.
오. <laughs>
아마 자기 관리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렇게 바르는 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섭취로 다들 한 번씩은 드셔보시고 계속 드시고 있을 거예요. 되게 휴대하기 편하다? 이렇게 한 번씩 들어있는데 이게 또 입 안에서 녹는 실크 파우더 제형이라서 그냥 목 아프거나 이럴 때도 부담 없이, 왜 우리가 알약 같은 거 먹으면 좀 부담스럽잖아 가끔. 그래서 저는 목이 자주 아픈데도 이거 먹는 거는 부담이 없어요. 잘 쪼개진 저분자 콜라겐인데 이 안에 비타민 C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나의 피부뿐만이 아니라 건강까지 케어를 해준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번에 미국 갈 때도 꼭 챙겨갈 그런 아이템. 이제 대답도 안 하네요. <laughs> 어쨌든 우리 집에 왔는데 내가 웰컴 티를 안 드렸으니까 티보다 좋은 거.
웰컴 드링크? 네.
웰컴 드링크. 근데 이게 웬만한 티보단 나아요. 히알루론산이라서 피부 수분을 쫙 채워주니까 한번 먹어봐요.
저 먹어봐도 돼요?
당연하지. 좋은 건 나눠 먹어야죠.
저 근데 먹고 싶은데 손이 없어가지고 따주세요.
아, 손 많이 간다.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주방에도 이렇게 미스트를 놓을 만큼 피부의 수분 이런 걸 엄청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제가 환절기에 특히나 그런데 피부가 되게 푸석푸석해요. 목말라도 이렇게 물을 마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피부도 목마르거든.
소리 막 치니까 나 살려달라고. 이거 먹어.
피디님은 소리쳐요? 난 소리는 안 치던데?
소리가 들려, 약간 환청처럼 들리긴 하더라고요.
그 소리 이제 안 들으려면 이거 계속 먹어줘야 돼.
비법이 다 있다니까요, 동안들은.
그럼요. 되게 맛있죠?
네, 맛있어요.
청포도랑 키위 맛 그런 주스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피디님도 아까부터 보니까 처음보다 텐션이 좀 많이 다운되셨네요.
약간 기가 빨리는 것 같아요.
텐션 올려! 빨리 텐션 올려요.
올려! 근데 진짜 제롬님 이번에 미국 가실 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챙겨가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이런 거 찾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아, 그쵸. 쉽지 않죠.
네.
근데 제가 또 MBTI가 ENFJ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챙기는 게 또 좋고, 더군다나 미국에는 이런 거 파는데 찾기가 되게 되게 어렵거든요.
땅도 넓잖아요. 네.
그러니까 있어도 멀어. 근데 올리브영 너무너무 똑똑해. 이런 헬스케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누구나 쉽게 인생 헬시템을 만나게 만들었더라고요. 관리하는 거 어려운 줄 알았는데 트렌디한 헬스플러스의 curation을 통해서 쉽게 좋은 제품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 아니 막 자기관리 뭐 별거 없게 돼버렸어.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효능별, 신체 부위별, 성별, 연령대로 검색이 가능하니까 나랑 잘 맞는 헬스템도 찾을 수 있고 너무너무 쉽더라고요. 어때요? PD님도 이제 좀 쉽게 찾을 수 있겠죠?
네, 그 카테고리 통해서 쉽게 찾을 수 있으니까 앞으로 좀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이고 약간 인생 헬시태 찾은 느낌이에요.
이제 제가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또 이제 소개해드릴 곳이 저의 작업 공간. 사실 저는 거실에서도 작업을 하긴 하지만 이렇게 저의 작업방을 따로 만들어 놓긴 했거든요.
여기가 작업방이에요?
네.
오.
짜라란.
우와!
여기가 저의 작업 공간인데 여기에 저의 상장 실버 버튼이 이렇게 있고, 이거는 제 모습을 본따서 만든 피규어예요. 실제로 제가 그때 당시에 입고 있던 옷과 신발을 본따서 만든 피규어. 저랑 닮았어요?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이건 좀 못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그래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하는데 여기서 되게 귀여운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뭐예요?
제가 일하다가 아, 진짜 하기 싫다, 진짜 하기 싫다 할 때 딱 쳐다보는 곳이 바로 여기. 눈알. 인형 눈알인데 이게 어딘가에 빠졌더라고.
아, 이게 인형 눈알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되게 열심히 하자, 이런 마음으로 다시 이렇게 작업을 하곤 합니다.
<laughs>
이렇게 저는 여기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소개해드릴 공간이 있죠. 저의 드레스룸. 근데 여기는 제가 살짝 보여드리기가 민망했던 게 되게 되게 지저분해요. 제가 정말 나의 내추럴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그런 곳이에요.
네.
짜라란! Welcome my dress room. 사실 저는 여기서 아, 오늘은 뭐 입고 가지? 이렇게 한 번씩 걸쳐보고 또 내려놓고, 가방은 어떤 걸 들지? 바지는 뭐 입지? 이러면서 하나씩 걸쳐보고 다시 내려놓고 이러는 과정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바닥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살짝 정돈은 안 됐죠.
정말 내추럴함. 네.
그죠. 이게 근데 다 사람 사는 냄새고 또 이게 인간미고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조금 치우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도와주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는 제가 이렇게 액세서리들, 선글라스라든지 이런 거를 놓고, 이거는 쇼핑백을 개조해서 만든 거예요.
오. 저 이거 쇼츠 같은 거에서 봤어요.
쇼핑백을 개조해서 가방처럼. 근데 유행하기 전에 만들었어요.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오, 약간 유행을 선도하시는 느낌이랄까?
근데 그렇진 못했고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오래 썼어요. 그래서 사실은 되게 해지고 이래서 요즘에는 잘 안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막 이런 데서도 선글라스 같은 거 한 번씩 착용을 해보고 뭐 입을지 걸쳐보고 막 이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 오늘 이거 입어야겠다 하면은 이렇게 옷을 입고 다시 거실로 가요. 제가 늘 여기서 차키랑 이런 걸 챙기는데 향수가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특히나 favorite하는, 제가 아끼는 향수는 이 두 가지거든요.
오.
뿌리면서 외출 준비하고 가방 들고 이렇게 나가면서 바이! 나 이제 갈게! 이러면서 가는 거죠. 오늘 저희 집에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바이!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올리브영과 함께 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나요? 이번 테마가 헬스케어 정주행이라고 해요. 다들 올리브영에서 이너 뷰티부터 차근차근 정주행을 해봅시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릴 오늘의 키워드는 영. 두두둥. 이 키워드는 더보기란에 있는 이벤트에 꼭 필요한 거라고 하니까 다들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 키워드를 알려줄 영상 타자는 지오형이에요. 그래서 지오형 채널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